아파트 미분양 기류가 잠시 또 풀리는 모양새입니다. 건설사들이 일단 자체적으로 물량 조절에 나선 걸로 보이는데요.
풀리는 곳은 풀리더라도 안 풀리는 곳은 더 안 풀리는 양극화가 올봄 화두라죠. 박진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두 달 전 분양한 경기도 파주의 견본주택입니다. 삼천 가구의 대단지로 최근 시장이 얼어붙으면서 물량 소화하기가 어려웠습니다. 하지만 상황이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.
서울에 지금 전세난이 심각하잖아요. 교통도 편리해지는 것 같고요. 그리고 학군도 좋은 것 같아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
하루 십여 건이던 계약 건수는 최근 사십여 건으로 늘어났습니다.
요즘 추세에 맞춰 전용면적 칠십이 제곱미터 이하 소형 평형이 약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이 주요한 것으로 보입니다.
실제로 최근 두 달 연속 급증세를 보이던 미분양 주택수는 지난달 소폭 감소세로 돌아섰습니다. 개발 호재가 생긴 곳을 중심으로 계약 물량이 늘어난 데다 건설사들이 신규 물량을 삼십 퍼센트 줄여 자율 조절에 나섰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다음 달 예상 분양 물량이 삼월 역대 최고인 사만 가구로 공급 과잉 우려는 여전합니다.
아, 지난해와는 달리 공급자 우위 시장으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입지나 가격 경쟁력이 뛰어난 곳은 분양이 잘 되겠지만 그렇지 않은 지역에서는 미분양이 속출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
자율적인 물량 조정을 기대하는 국토부는 인위적인 시장 개입은 없을 것이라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박진영입니다.